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역별 옥석 가리기, 그리고 고덕과 오억의 투자금, 그리고 투자 공부의 지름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라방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내용을 정리한 것이고요. 요즘 사람들이 어, 정책이나 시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 어, 다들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어, 편집해서 올려드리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현재 제가 유튜브에서 힐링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달 한 번씩 월 말에 어, 부동산 관련해가지고 고민 있으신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소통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힐러인 저와 고민을 날려보는 시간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주택자가 비규제 지역에 있는 공시지가 삼억 이하 매도시 어, 양도세 중과 안 되는 거 맞죠? <laughs> 세금을 물어보셨네요. 아, 원래 세금은 답변 안 드리는데 비규제 지역 안에서도 광역시랑 세종특별시 있잖아요. 세종 이런 애는 빼고 시도 이렇게 붙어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매도하는 시점에서 공시지가 삼억 이하가 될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가 안 되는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지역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눠지니까 되는 지역 안 되는 지역이 날, 좀 약간 갈리니까 그거는 이제 국, 국토부 그 있잖아요. 거기서 전문 다운 받으셔가지고 그 세금 정책 나왔을 때 그걸 다운 받으셔가지고 보시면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조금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 홈택스에다가 메일로 그 큐 앤 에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그 본인 지역이랑 사례를 넣어서 한번 확인을 받은 다음에 이메일로 그거를 답을 주거든요. 그럼 그게 나중에 증빙이 된대요. 나라에서 안내를 한 거라서 그게 법적인 효력이 있다니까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세무사분들도 홈택스에 그런 식으로 큐 앤 에이로 문의해서 답변 오는 거를 에 따라서 이제 상담을 해준다고 하시거든요. 어, 희망의 아이콘님, 스터디 발표 때 메디테라님께서 희망의 아이콘이 될 수 있겠다고 하셔서 닉네임을, 어, 닉네임처럼 살고자 시아로 바꾸셨다고. 와, 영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러셨어요? 진짜 그때 스터디 때 너무 사례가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때 데이터 스터디를 하든 임장 스터디를 하든 처음에 되게 적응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적응을 처음에 못해서 처음에는 중간에 포기하고 나가셨다가 포기하지 않고 두 번째 다시 도전하셔가지고 정말 어, 발전을 일으켜서 발표도 막 하시고 그 발전된 상황으로 이렇게 된 걸 보고 다른 분들이 되게 희망을 가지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 해서 나는 뭐야 막 다른 사람 이렇게 잘하는데 라고 생각해서 되게 좌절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주변 다른 스터디원 분들이 되게, 어, 희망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어, 본인의 솔직한 상황을 잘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거는 제가 막 괜찮다, 어, 따라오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옆에 사람이 그걸 같이 느끼고 그렇게 가는 사람이 말해주는 것과 제가 여러 사람을 봤는데 그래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했어요. 지역 옥석 가리기가, 옥석 가리기가 중요한 시기라고 하셨는데 동탄 호수단지 매도 계획하셨, 매도 계획하는데 지금 좀 거래가 멈춘 것 같아서 걱정이 되신다고 빨리 털어야 할까요? <laughs> 아, 동탄 파시려고요? 음, 뭐 개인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매도를 계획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렇게 급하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동탄은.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정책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정책이 왔다, 그러니까 정책이 한번, 이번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십칠 번 발표됐나요? 거의 삼십 번 이상 발표된 것 같은데 더 이상 세기 싫어서 안 세는 것 같은데, 그때마다 중간중간에 출렁임이 있었고 그때마다 거래절벽, 분위기, 어, 관망세, 뭐 분위기 얼었다, 중간중간에 계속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지금 팔월, 구월까지 엄청 날라갔거든요. 엄청 거래 많이 되고. 그래서 잠깐 지금 소강 상태예요. 그리고 약간 내년 대선에서 잠깐 숨고르기 하고 분위기를 보는 시즌이어서 지금 그렇고, 계절적으로도 원래 지금이 비수기가 맞거든요. 그래서 어, 거래가 약간 그럴 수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 시간에 쫓기지 말고 조금 만약에 분위기가 좀 안 좋다 그러면 조금 천천히 매도한다라고 생각하고 기다리셔야지, 어, 분위기 안 좋다고 막 가격을 척척척 깎, 깎고 파시면 너무 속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 어, 분위기가 조금 더 들어왔을 때 좋을 때 파는 거를, 어, 추천드립니다. 님, 양도세 완화는 출렁일 때 매수는 기회인가요? 그쵸. 어떻게 보면 양도세 한시적으로 완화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기간이 지나면 이제 물건이 또 안 나오잖아요. 그럼 물건이 양도세 한시적으로 양도세 완화를 한, 한다고 한 구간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거든요. 내가 원래 그 단지에 매물이 일도 안 나왔던 단지고 가격이 아, 별로 그렇게 착하지 않았는데 매물이 좀 여러 개 나와주거나, 어, 매물이 없던 단지에 매물이 생겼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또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 자체도 하나의 부동산 가격을 출렁임을 만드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내가 갖고 있는 물건에서 매도를 할 타이밍인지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대부분은 다 좋고 몇 개 없어서 추가로 담아야 된다고 한다면 그때를 오히려 또 매수 타이밍으로 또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좋은 질문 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양도세 완화도, 어, 매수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그때 맞춰서 본인 상황에 맞춰서 어, 내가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매수를 하면 좋을지 어, 판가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법인으로 취득세 십이 퍼센트 플러스 종부세 육 퍼센트 내면서 수익 낼 수 있는 투자, 낼 수 있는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삼억대 준신축 투자인가요? 음, 법인으로 제가 지금 물건을 갖고 있는데 취득세 십이 퍼센트 내고 종부세 육 퍼센트 내고도 수익이 안 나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 삼억대 그 이제 괜찮은, 이제 막 물 들어와서 올라가는 지역의 준신축 투자. 근데 제가 말한 준신축이 그 연식이 십에서 십오 년 차, 오 년에서 십 년 차만 해당되지 않는다는 건 알고 계시죠? 최근에 입주를 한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분양가가 전세가 된 애들이 많아서 분양받으신 애들은 얘네도 제가 말하는 준신, 준신축 투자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전세금으로 다 회수했잖아요. 그러면 투자금 없이 가져가는 거고, 이제 종부세 육 퍼센트만 유지하는 수준에서 이제 소-, 수익이 난다 그러면 어차피 양도세에서 취득세 십이 퍼센트는 공제되는 부분이니까 내가 이걸 가져가는 게 맞냐 아니냐, 수익이 나냐 아니냐 요것만 판단하셔서 투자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했을 때라도 충분히 수익이 나는 애들이 라서 가져가고 있는 거라서 방법을 어떻게 가져가고 보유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평택 고덕 신도시 파라곤 신고가 구억 육천을 찍었다는데 구평계 오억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이 정도 투자금이라면 평택이나 수도권의 다른 준신축이나 구축을 몇 개 하는 게 나을까요? 똘똘이로 가야 되나 다주택자로 가야 하나? 나 내년에 명의 하나 생길 것 같아서 미리 참고해서 고민해 보려고요. 내가 어, 갭이 오억이다. 오억의 투자금을 드릴 거다라고 하면 어딜 먼저 봐야 돼요? 평택이 물론 좋은 지역이긴 하죠. 그리고 평택 고덕 신도시 멀-, 물론 좋아요. 근데 고, 고덕은 앞으로도 계속 집이 입주가 될 거란 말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갈 거예요. 갈 거긴 한데 갭 오억이라고 하면, 음, 저 같으면 조금 더 서울 쪽으로 가서 보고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어, 기존에 보유주택이 몇 개 갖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음, 어, 지금 만약에 아무도 없어서 명의를 분산해가지고 똘똘이로 해가지고 종부세 안 나오게끔 명의 분산을 하거나 이제 공동명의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실 수도 있고, 이게 일 주택 처음, 첫 내가 일 주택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오래 가져갈 거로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갭 오억이면 평택 고덕 신도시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서울 더 인근 핵심 지역으로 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개수 투자가 아니니까 개수를 많이 늘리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똘똘한 한 채 무조건 첫 번째 주택으로 놓고 그 다음에 내가 돈이 없으면 씨를 한 두세 개 정도 더 뿌린다 생각하고 가는 거가 트렌드인 거지, 제가 생각하는 트렌드지 막 짜잘하게 막 여러 개를 지금 뿌려놓는 시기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세금만 내다가 볼장 다 보고 관리하기 너무 힘들어요. 특히 초보자 같은 분들은. 그래서 자본에 따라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나누셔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기초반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만약에 그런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지식이 없으시다고 하면 기초반을 들어보시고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